메아 사녹 랜드마크 짱 미션 오늘은 루인스 짱 먹고 치킨시 이만냥.
아, 제로 아수라다니 이천 년 후원과 랜드마크 미션 감사합니다. 루인스 오랜만에 가보게 생겼네. 일단 엠포. 한 세 명 내렸었죠? 근데 좀 뺐나? 낙하산 소리는 이 분밖에 못 들었는데. 바깥쪽에서 사운드 난다. 이쪽에 내리셨나? 저분 견제 안 하면은 언제 제 쪽으로 붙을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저분부터 보는 게 나으려나? 하면서 파밍 못 참고 있고. 아, 저분 빨리 견제해야 되는데 파밍은 못 참겠고. 어, 킬 떴죠? 이미 킬하고 뒤로 빠졌을까요? 아니, 저쪽에 가만히 계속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있을 수 있나? 일단 왼쪽에서 지금 디엠알 사운드 하나 났고, 저분 살짝 보였는데 날 인지하고 있나? 파쿠르로 올라가서 아이템 하나 먹은 건가? 한번 기다려보자. 나이스. 피가 좀 까였었나봐요. 몸 한 대 맞고 죽었어. 아, 소음기 주세요. 제발. 부스트 주세요. 어, 이거 돌산각 아니에요? 아래도 털려있네. 우리 아래 털렸는데 이쪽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돌산 타고 올라갔을 때 이쪽 안쪽에 앉아있거나 엎드린 사람이 있는 적도 있거든요. 지금 보호색 딱 좋죠? 돌산이랑. 보호색 딱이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보통은 이렇게 멀리 보는데 가끔 보면은 이런 데 엎드려 있더라고요. 지금은 없네. 골드 골드 골드베르 골드스레르. 돌산 플레이 재밌기 때문에 많이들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치사하게 지들만 싸우네. 나도 껴줘! 따돌리지 마. 피티에스디 있단 말이야. 오, 발견했다. 이 아저씨 이제 이쪽으로 올 건데 왜 안 오지?
이분 그거 쓰고 있다, 방금. 그거 쓰고 있다. 그 뭐지? 변태 관은 아이템. 변태인가? 그거 쓰고 계시던데요? Scoping 스-, scope? 음, 이러면은 이제 슬슬 들어가야 돼. 미션 안 걸렸으면 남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미션이 있어서 치킨을 먹어야 돼요. 아, 정말 아쉽다. 보통 이쪽 도로 건너갈 때가 엄폐, 엄폐 거리가 너무 멀어서 그나마 최단 거리가 이거예요. 이 나무랑 이 나무. 그나마 최단 거리 엄폐가 이거야. 음, 그래서 이렇게만 걸어가요, 보통. 가끔 이쪽 언덕 위랑 이쪽 언덕 위에 사람이 있어서 왼쪽은 딱히 걱정할 거 없거든요. 보통 있어봤자 이 정도 자기장은 막루에만 있지. 그래서 왼쪽 한번 쓱 봐주고 없으면은 오른쪽만 경계하면서 올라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쪽에서 총소리 났었다고 했잖아요. 여기랑 어디였지? 무튼. 그래서 조심해보겠습니다. 집인지 언덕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언덕으로 판단했었고 차도 박혀있네. 어? 이러면 굳이 올라갈 필요... 잠만 잘 생각해보자. 사람도 보였다. 근데 저한테 멀어졌거든요? 잡아볼만해. 다행이다. 저분 나 못 봤다. 저분 제 쪽 보고 있었으면은 저 디킬만한 타이밍이었는데. 근데 이제 문제. 바로 앞에 있느냐? 아, 아니, 발소리 들린다. 살짝 멀어지면은 붙을 타이밍. <laughs> 깔끔하게 죽였고요. 나이스. 아, 소음기다. 나이스. 야, 이분은 투척물 좀 많네. 아, 뭘 좀 아시는 분이네. 이제는 살짝 고민. 음, 이게 조금 이 정도가 언덕 지역이에요. 이쪽이 중앙 근처라서 제일 언덕이거든요. 지금 이 자기장 안쪽에서 제일 언덕이라서 제가 아까 이쪽에 충분히 남아도 됐잖아요. 여기도 충분히 중앙이란 말이죠. 근데 이쪽까지 온 거는 여기가 더 고지대라서 조금 여기가 좀 더 중앙에 가까워도 여기가 좀 더 고지대라서 이쪽으로 온 거예요. 이거 지금 이쪽 막루에서 싸운 건, 아, 여기구나. 여기서 싸운 건데 잠시만요. 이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 보기보다는 저기 지금 핵 의심되는 분 오는 걸 봐야 되나? 저 이거 조금만 나가면 양쪽 다 볼 수 있긴 하거든요. 어, 좀만 나가면 양쪽 다 볼 수 있기는 해.
이쪽에서 건너온 사람이랑 이쪽 사람 둘 다 볼 수 있긴 한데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 다 놓칠 수도 있어서. 근데 자기장선 내려와야 되네. 가자. 그리고 놀, 놀, 뭐, 뭐시기 밍님? 이거 안 건너와? 아직도 엄청 싸우시네. 음, 빠바바바. 이쪽 언덕 먹어야 되나? 충분히 위로 당겨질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 있다가 언덕 사람 있으면 제가 이쪽에서 충분히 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나중에 각자서 잡고 가. 괜히 지금 이쪽 가면은 이쪽에서 건너오려고 하는 사람이랑 이쪽 뒤에서 오는 사람 둘 다 견제해야 되거든요. 봐야 될 때가 좀 많아질 것 같아요. 너무 지금 중앙으로 들어가면은, 아, 물론 다 무시하고 그냥 치코리타 받고 가만히 있어도 돼요. 그럴까 그냥? 어차피 치킨 먹는 미션인데 내가 굳이 킬을 더 먹어야 돼? 고민되네. 음, 놀, 놀 모시기는 건너오셨고, 이쪽에서 H, 엠에이치 모시기님도 와야 되고, 그리고 여기 하나, 이쪽 하나, 아까 차 타고 왔던 사람 일로 들어올 거고, 이쪽에서 총소리 났고, 집에 하나, 여기 하나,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만요. 일단 저기 사람 보였죠? 네, 이쪽으로 가는 것 같고. 확실한 거 이거 두 명. 아, 오지 마요. 내가 죽여버려야 되잖아. 아, 킬로그에 자주 떠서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해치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는 운명이란 것인가, 이게. 음, 지금 이쪽 집에 하나, 이쪽 뒤에서 한 명 올 거고요. 근데 이쪽 뒷사람 잡을 수 있는 포지션 잡고 할까? 그냥 근데 이거 적당히 치코리타 박으면 모를 것 같은데. 일, 집 하나 제 뒤에. 이거 그냥 정석은 <laughs> 제가 보기에는 뒤에서 오는 분 잡고 엄폐 끼고 안쪽 보면서 플레이하는 게 제일 나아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어, 이쪽 집에서 지금 총구 하나 티, 튀어나온 거 봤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 여기 두 명 확정. 여기는 뭐 있, 있을 수는 있는데 이 집인지 이 집인지 여기 막는지는 모르고요.
왜냐면은 앞에 집이 좀 찜찜한 게 저 기어올 때 들킬 수도 있어요. 만약 이쪽 언덕 보고 있었으면은. 근데 안 들켰어. 이거 만약에 뒤에서 두 명 싸우죠? 더, 아, 이거 자기장 어렵다. 와, 저 차라리 이거 이렇게 돌아서 아, 여기 뒤에 먹고 있었어야 됐나? 지금 이렇게 들어가기 어려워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건 쉬워 보여. 이건 잡아야 되나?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지금 에너지 드링크 먹고 싶은데 먹는 순간 들킨다 이거. 이분이 돌 거고요. 가게 만들 수밖에 없고, 만약 이분 이쪽 붙는 거 이쪽에서 싸우면 그때가 기인가 오히려? 이쪽 집사람 나왔지. 저 사람 크게 도는 사운드 나고. 아, 이걸 내가 잡으면 안 되는데. 근데 문제가 이분이 이쪽 집으로 붙다가 죽으면 베스트인데 안 죽으면 또 곤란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분 집으로 붙을 때 내가 잡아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고민. 아, 나 싫어. 아저씨 죽일래. 미안해. 왜 안 쏨? 뭐지? 망루에 있나? 왜 나 안 쏨? 그 집에 두 명이에요? 아, 그런 거야? 이 집에 두 명인가 본데? 음, 그랬어요. 이쪽으로 나오지 말라고? 압박 넣을게요. 왼쪽으로 나오라고. 왼쪽으로 나와야지 에이알로 잡기 쉽거든요. 아니, 아이, 들고 있어. 어차피 보일 수밖에 없어요. 나 어차피 치킨 먹을 수밖에 없어.
지붕 위에 메리엄, 키읔키읔.